실명할 수 있는 망막박리, 골든타임이 중요합니다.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고 빨리 안과에 내원해 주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잘봄, 돌봄, 함께봄 서울봄안과 대표원장 이학준입니다. 우선 망막이라고 하면은 이 주황색으로 보이는 카메라로 치면 필름에 해당하는 아주 중요한 신경층입니다. 이 망막이 이렇게 잘 붙어서 유지가 돼야 되는데 간혹 가다가 이 망막이 벽지 떨어지는 것처럼 떨어지는 망막박리가 생길 수가 있어요. 망막박리가 생기는 이유로는 첫 번째, 망막에 구멍이 나서입니다. 그리고 이 망막 구멍으로 물이 들어가게 되고 망막이 당겨지게 되면은 망막이 떨어지는 망막박리가 진행되는 겁니다. 저희가 말씀드리는 증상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날파리가 날아다니는 것 같은 날파리증이 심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불빛이 번쩍이는 광시증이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세 번째, 주변 시야가 커튼 친 것처럼 흐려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은 망막박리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빠르게 망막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망막이 떨어지게 되면은 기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흐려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부분이 지속적으로 흐려 보인다는 것은 그 부분의 망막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점차 진행이 돼서 시력에 가장 중요한 가운데 부분까지 떨어지면은 아예 시력이 안 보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실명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보다 더한 경우에는 눈이 유지가 안 되고 눈이 쪼그라드는 안구 위축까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빠른 수술적 치료입니다. 이게 주변부만 떨어졌을 때 수술을 해서 망막을 붙이게 되면은 시력이 곧잘 유지가 되지만, 만약에 시력이 중요한 가운데 황반부까지 떨어지고 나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시력 예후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수술을 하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아주 드물게 망막 박리가 진행되지 않고 국한돼서 유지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크지 않고 진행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선 그 주변에 레이저 치료를 해가지고 더 커지는 것을 예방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망막 박리는 계속 진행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수술을 해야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망막 수술은 이제 안과에서 보통 큰 수술에 속하고요. 백내장 수술은 간단히 이 수정체만 수술을 하면 되지만 망막 수술은 이 눈 안에 있는 유리체를 다 제거를 하고 망막의 견인을 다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큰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뒤쪽까지 다 수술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수술이 힘든 것보다는 수술하고 나서 망막을 지속적으로 눌러주기 위해서 눈 안에 가스나 실리콘 기름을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자세를 엎드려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엎드려 있어야지 가스가 위로 뜨면서 망막을 눌러주기 때문에 자세 제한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물론 구멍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엎드려 있는 게 굉장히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봄안과 대표원장 이학준이었습니다.